이번에는 typedef로 struct 키워드 없이 구조체를 선언해 보겠습니다. 구조체 변수를 선언할 때 일일이 struct 키워드를 붙이려니 좀 귀찮습니다. Struct 키워드를 생략하려면 typedef로 구조체를 정의하면서 별칭을 지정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typedef struct 구조체 이름 그리고 멤버를 지정하고 닫는 중괄호와 세미콜론 사이에 구조체 별칭을 지정합니다. 여기서 구조체 이름과 구조체 별칭은 겹쳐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이 책에서는 구조체 이름은 밑줄 구조체 이름처럼 앞에 밑줄을 붙이겠습니다. Typedef로 구조체의 별칭을 만들었으면 변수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구조체 별칭, 변수 이름 형식입니다. Strcpy 보안경고로 인한 컴파일 에러를 방지하기 위해서 #define crt secure no warnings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strcpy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 string.h 헤더 파일을 포함해줍니다. 이제 typedef struct 밑줄 person 중괄호 char name 대괄호 20 int age char address 중괄호 100 그리고 닫는 중괄호와 세미콜론 사이에 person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메인 함수에서 person p1 이렇게 구조체 별칭으로 변수를 선언합니다. Strcpy p1.name 홍길동 p1.age equal 30 strcpy p1.address 서울시 용산구 한남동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printf로 이름 p1.name 나이 p1.age 주소 p1.address의 값을 출력합니다. Ctrl F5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보면 이름 홍길동, 나이 30, 주소 서울시 용산구 한남동이 출력됩니다. 구조체를 정의할 때 맨 앞에 typedef를 붙여주고 구조체를 정의합니다. 그리고 닫는 중괄호와 세미콜론 사이에 구조체 별칭을 지정하면 됩니다. 이렇게 밑줄 person이라는 구조체를 정의하면서 구조체 별칭은 person으로 하겠다는 뜻입니다. 이제 구조체를 사용하려면 변수를 선언해야 됩니다. 구조체 별칭을 정의했으니까 struct 키워드는 생략하고 구조체 별칭으로 바로 변수를 선언합니다. 구조체 별칭으로 선언한 변수도 구조체 멤버에 접근할 때는 점을 사용합니다. 만약에 구조체 별칭을 사용하지 않고 구조체 이름으로 변수를 선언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struct 키워드에 구조체 이름으로 변수를 선언하면 됩니다. 그래서 struct 밑줄 person p1하고 person p1은 완전히 같습니다.